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 TV의 양영태입니다. 2020년도 미국 대선 결과를 부정했던 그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측근이 법무장관으로 상원의 인준을 받았습니다. 어저께, 현지 시간이 어저께니까 오늘이 되겠죠. 미국 공영 라디오 NPR에 따르면은 팸 본디 법무장관은 이날 연방 상원의 인준 투표를 찬성 54표 대 반대 46표로 통과를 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공화당 의원 53명 외에 민주당 소속인 존 페터먼 의원이 야당 의원 중 유일하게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이 본디 장관은 후보자로 지명될 때부터 자질 논란을 불렀던 인물이기도 합니다만은 트럼프 대통령이 조 바이든 행정부 시절에 표적 수사를 받았다 이러면서 법무부에 대한 보복을 시사한 상황에서 측근인 본디 장관이 독립성을 지킬 의지가 있겠냐는 이유에서였습니다. 실제로 본디 장관은 2023년 폭스뉴스에 출연해가지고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연방정부의 기득권 집단을 의미하는 deep state라는 표현과 함께 법무부 소속 검사들은 기소될 것이다, 이래 말하기도 했습니다. 아주 강경합니다. 상원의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민주당 의원들은 본디 장관이 트럼프 대통령의 영향력에서 벗어나서 공정하게 업무를 수행할 수 있을지 그 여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추궁을 했습니다. 일부 의원들은 트럼프 대통령을 수사한 잭 스미스 전 특별검사를 비롯해서 메릭 갈런트 전 법무장관, 공화당 내 대표적 반트럼프 인사인 리즈 제니 전 하원 의원을 기소할 것이냐 이렇게 묻기도 했었습니다. 이 같은 질문에 대해서 본디 장관은 가정에 근거해서 답하지는 않겠다 하고 답변을 묘하게 피했습니다. 2019년까지 플로리다주 법무장관을 지낸 본디 장관은 2020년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때 변호인으로 활동을 했습니다. 또한 그는 2020년 대선 이후에 부정선거로 결과가 바뀌었다는 트럼프 대통령의 주장에 적극적으로 동조한 바가 있습니다. 아주 딱 들어맞는 궁합이 되겠습니다. 인사청문 과정에서도 본디 장관은 바이든 전 대통령의 2020년 대선 승리 사실을 인정하느냐는 민주당 의원들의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거부한 바가 있습니다.
결국 이 본디 장관도 자질 논란이 있었긴 하지만 그리고 강력하게 이렇게 지지가 돼 있다라는 것을 보여준다는 것은 권력 구조 면에서 동서양이 다 마찬가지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미국 상원이 트럼프 측근 부정선거론자를 법무장관에 인준했다는 것은 앞으로 이 부정선거에 관련돼서는 아마도 무언가 트럼프 대통령이 부정선거에 관련된 독트린을 하나 만들어낼 것 같습니다. 그 독트린이 선포가 되면은 세계적인 어떤 이 부정선거 관련된 Stop the Steal이 아주 굉장히 활성화될 것이며 따라서 부정선거에 대한 그 논란으로 추적이 엄청나게 많이 될 것이다. 세계적으로 추적이 되면은 소위 부정선거 없는 세계를 만들자. Steal, stop the steal. 도둑질을 멈춰라 라는 강경한 기조가 세계 각국을 강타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 또한 강타할 것이 아닌가. 예상국 중에 1, 2위를 점유하는 나라가 우리나라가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네, 부정선거가 없는 나라는 좋은 나라죠. 네, 부정선거는 끝까지 추적을 해야 될 가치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혹자는 부정선거 음모론 음모론 하는데 음모론 하는 자들이 음모론을 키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스스로가 음모론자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부정선거가 있는지 없는지는 간단하게 펼쳐보면 되는 거고, 부정선거가 있으면 수정을 하면 되고 교정을 하면 되는 거고 고치면 되는 것이고 처벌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다시는 주권이 박탈당하고 주권이 침탈당하는 그런 나라가 돼서야 어디 자유 대한민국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네, 여러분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하여튼 미 상원 트럼프 측근 부정선거론자 Stop the Steal에 대한 강력한 백업을 했던, 바로 트럼프를 백업했던 본디 장관이 인준을 받았다는 사실은 상당히 중요한 이야기다. 그렇게 생각됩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대통령이 오늘 굉장히 춥다고 합니다. 눈도 오고요. 그렇게 되면 엄청 춥겠죠. 지금 서울 구치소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 대통령이 죄 없이 이렇게 극좌파들에게 당하고 한동훈에게 당하고 한동훈과 이재명에게 결국은 그 둘이가 결탁을 해서 오늘의 대한민국의 불행을 만들었습니다. 우리 여기서 물러설 수가 없습니다. 이들에게 진한 보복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유 대한민국을 반드시 재건설해야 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대통령의 여론전에서 가장 압도하는 100%까지 압도를 해버리는 바로 여론전을 펼쳐야 되겠습니다. 이 극좌파들은 한 찬스를 노리고 있습니다. 대통령 탄핵을 지금 노리고 있습니다. 이 탄핵 심판하는 그곳은 문형배를 비롯해서 이미선, 정정미, 정계선, 우리법과 극좌파들이 그 확고한 4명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보이지 않는 invisible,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를 포섭을 해서 보팅을 어떻게 할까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상당히 중요한 순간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론전을 강력하고 넓고 깊고 높게 펼쳐야 되겠습니다. 주변에 국민들로 하여금 들고 일어나서 이 헌법재판소를 향해서 고함을 지르고 함성을 지르고 그리고 우리 법을 비판하고, 이 우리 법은 대한민국 헌법이 아닙니다. 그런 자들이 대한민국 헌법재판소에 와서 헌법재판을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저자들은 내보내야 되는 겁니다. 문형배, 정계선, 이미선은 떠나보내야 되는 암적인 존재들입니다. 대한민국의 암적인 존재들입니다. 대한민국 헌법사의 암적인 존재들이라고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보십시오. 이재명과 친구 아닙니까? 문형배는, 이미선은 자기 친동생이 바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촉구 특별위원회 부위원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정계선은 그 남편이 김이수 국회 소추위원 공동위원장 정청래와 함께 공동위원장 하고 있는 김이수의 그 회사의 그 로펌에 같이 있지 않습니까? 이 모두가 전부 다 걸려 있습니다. 뭐에 걸려 있냐? 이해충돌로 걸려 있습니다. 이런 자들이 아니라고 합니다. 이해충돌이 아니라고 합니다. 자기들 관련된 건 아니라고 공보관을 시켜서 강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헌재는 필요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헌재가 아닙니다. 자유민주주의의 헌재가 돼야 됩니다.
이런 자들을 대한민국 헌법 정당성을 유무를 판단하게 한다는 것은 그야말로 위험한 일입니다. 지극히 위험한 일입니다. 당장 문형배부터 퇴진 운동을 지금 벌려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대통령이 억울하게 지금 영어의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 참을 수가 없습니다. 대통령에게 파이팅, 힘을 전달하는 에너지와 여론전에 강력한 힘을 발휘하겠다는 소위 파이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파이팅! 윤석열 대통령 파이팅! 네. 안녕히 계십시오.